아, 복남아, 일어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야야, 일어나라고! 아이, 내가 미쳤어, 미쳤어, 진짜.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러고 있어. 출근해야지.
아, 갈 거야. 좀만 더 자고.
아, 진짜 이러다 회사 지각하겠어. 아, 빨리 일어나. 아, 일어나라고.
아침부터 다 큰 아들을 깨우느라 정신이 없는 효순 씨.
일어나, 제발.
알겠어.
무슨 일이야?
어머니, 아버님, 오늘 복남이가 회사 지각할 것 같아요.
뭐? 지각?
그러면 절대 안 되지. 야, 옷부터 빨리 입어.
대체 왜 이렇게 복남 씨의 지각에 안절부절 못하는 걸까요? 잠시 후 비장한 표정으로 어딘가로 향하는 홍식 씨와 순자 씨. 두 사람이 찾은 곳은 한 복지센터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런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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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말 좀 들어보소. 내가 얼마 전에 무슨 일을 당한 줄 아시오. 아이고, 그래. 아이고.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괜찮으세요? 네?
이러다가 우리 할멈 숨 넘어가겠네. 아, 물 좀 한 컵 갖다 줘요.
예.
어르신, 저한테 말씀해 보세요. 왜 그러세요?
순자 씨 대체 무슨 일인가요? 그때 홍식 씨가 눈짓을 하자 슬그머니 사무실로 들어서는 복남 씨. 다른 직원들이 순자 씨에게 정신이 팔린 사이 얼른 자리로 가서 앉는데요.
아, 이제야 살겠네. 여보, 그만 갑시다.
그래, 그래.
아니, 어르신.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나 봐요. 미안합니다.
이거 소란을 피워서 미안합니다. 그럼 수고들 하시고.
혹시 손자의 지각을 숨겨주기 위해 두 사람이 연기를 한 겁니까?
어? 복남 씨, 언제 왔어요?
아, 저 아침 일찍 왔는데 배탈이 나서 화장실 좀 다녀왔어요. 가방 여기다 뒀었는데 못 보셨어요?
아, 그랬군요.
<laughs> 복남 씨 참 대단한 가족들을 뒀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나이가 드니까 나도 더 이상 이 짓거리 못하겠다.
<laughs> 당신 오랜만인데도 연기가 아주 자연스러웠어. 어? 잘했어, 잘했어. 그 우리 복남이 10년을 고생했는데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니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매일 아침 장선의 출근을 돕는 이 가족의 충격적인 비밀이 공개됩니다. 주말 오후 함께 장을 보고 돌아가는 복남 씨와 효순 씨.
어머, 둘이 같이 장 보고 오나 보네. 아이, 착한 아들이네.
착하긴요 뭘. 내가 억지로 끌고 나온 거지.
아유, 우리 아들은 이번에 공무원 시험 또 떨어졌어. 이 복남이는 10년 차지? 아유, 공무원 10년째면 돈도 많이 모아놨을 텐데. 아유, 자기가 부럽다. 부러워.
아유, 그러게요.
에휴.
벌써 10년이나 됐네요. 그럼 먼저 가볼게요.
가.
동네 주민의 칭찬에도 불구하고 어째 효순 씨의 표정이 어둡기만 합니다.
아, 복남아, 너 10년이면 거기 그만둘 때도 되지 않았니?
또 그 소리야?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아, 난 네가 얼른 다른 회사 다녔으면 좋겠어. 네 미래도 좀 생각해야지.
알았다고.
대체 왜 효순 씨는 번듯한 직장을 다니는 아들을 못마땅해 하는 걸까요? 며칠 후
더 세게? 발 조심해, 발 조심해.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즐기던 복남 씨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소영아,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우리 이제 결혼하자.
오빠,
1년간의 연애를 끝마치고 소영 씨와 결혼을 하기로 마음먹은 건데요.
너무 예쁘다. 고마워, 오빠. 우리 그럼 내년 봄에 식 올릴까?
응? 저기, 그런데 소영아, 우리 식 올리기 전에 혼인신고 먼저 하면 안 될까?
혼인신고?
응.
내년에 결혼하고 하면 되잖아.
아니, 나는 너랑 하루라도 빨리 법적 부부가 되고 싶어서 그러지. 이번 달 안으로 올리자. 응? 아, 제발. 어, 제발.
뭐, 그래. 부모님 허락받으면 바로 하자.
진짜? 정말? 고마워, 소영아!
복남 씨 참 성격도 급하군요. 며칠 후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소영 씨가 복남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아유, 저 우리 복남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아이고, 젊은 아가씨가 아주 보는 눈이 있네.
아, 우리 손자가 빠지는 데가 없기는 하지. <laughs>
그런데 어째 효순 씨와 영수 씨의 표정은 좋지 않은데요?
아빠, 엄마, 저희 결혼해도 되죠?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지금은 절대 안 돼.
아, 아범아, 아, 왜 그러냐? 우리 복남이 나이도 있는데 아, 빨리 할수록 좋지.
아, 어머니.
저 아버님, 오빠도 공무원 월급이 꽤 되고 저도 모은 돈이 좀 있어요. 저희 양가 돈 받지 않고 시작해도 돼요.
정 결혼이 하고 싶으면 몇 달 뒤에 다시 이야기하자꾸나.
아빠!
아무래도 좀 이상합니다. 대체 영수 씨는 왜 이렇게 아들의 결혼을 반대하는 거지요? 그날 밤 아침 일찍 출근을 해야 하는 복남 씨가 택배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아침잠이 많은 사람이 야간 아르바이트까지 하다니요. 급히 돈이 필요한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며칠 후 복남 씨의 회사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오빠, 나왔어. 안녕하세요. <laughs>
소영아.
아, 안녕하세요. 아, 복남 씨 여자친구인가 봐.
네, <laughs> 제가 커피 좀 사왔는데 드시면서 일하세요. 저희 오빠 잘 좀 봐주시고요. <laughs>
소영아, 잠깐만.
소영 씨의 등장에 복남 씨는 무척이나 당황한 모습입니다.
왜 이래?
소영아, 내가 여긴 절대로 찾아오지 말랬지. 분명 약속했는데 왜 안 지켜?
아니, 우리 이제 결혼할 사이니까 인사도 할 겸. 잠깐만, 이게 이렇게 화낼 일이야? 나 몰래 뭐 회사 애인이라도 숨겨뒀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좀 당황해서 그랬어. 오해하지 마. 어? 아무튼 나 먼저 들어갈게. 들어가. 아?
복남 씨 어째 좀 이상한데요.
뭐야, 진짜 수상해.
며칠 후
고생했어요. 내일 봐요.
퇴근 후 직장 동료 미진 씨와 함께 어딘가로 향하는 복남 씨. 그 모습을 소영 씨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야? 오늘 집에 일 있다고 못 만난다고 하더니 저 여자랑 어딜 가는 거야?
아, 설마 복남 씨가 소영 씨 모르게 다른 여자라도 만나고 있는 걸까요? 잠시 후 한 금은방에서 다정한 모습으로 목걸이를 고르고 있는 두 사람. 이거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렇게 일하는데 찾아오지 말라고 난리를 치더니 정말 저 여자랑 바람이라도 피는 거야? 김복남 너?
야, 김복남!
소영아.
집에 일 있다고 못 만난다더니 지금 여기서 이 여자랑 뭐 하고 있는 거야? 설마 나한테도 바람이라도 피는 거야?
아니, 소영아, 그게 아니라.
저기요, 이 남자 저랑 결혼할 사이인 건 알아요? 어떻게 결혼할 여자가 있는 남자랑 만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요. 저는 복남 씨가 그쪽 선물 골라달라 그래서 같이 와준 것뿐이에요.
뭐라고요?
너 며칠 뒤 생일이잖아. 나 이런 거 잘 몰라서 미진 씨한테 골라달라고 부탁한 거야. 죄송해요, 미진 씨.
괜찮아요. 내일 봬요.
에헤, 이거 참 소영 씨 괜한 사람을 오해했군요.
사정이 있어서 그랬어.
아, 몰라! 아버님은 계속 결혼 반대하시고.
그래, 우리 여행 가자.
여행을 핑계로 소영 씨를 달래는 데 성공한 복남 씨. 대체 복남 씨는 무슨 생각인 걸까요? 그날 밤 소영 씨에게 전화를 거는 복남 씨.
아, 오빠.
소영아. 내일 바로 출발할 건데 괜찮지?
정말? 아, 나야 괜찮은데 오빠 이렇게 갑자기 휴가 낼 수 있어?
괜찮아. 내일 아침에 너네 집 앞으로 바로 갈게.
그런데 복남 씨의 통화 내용을 엿들은 효순 씨가 무척이나 놀랍니다.
아버님, 어머니, 큰일 났어요.
와, 무슨 일이냐?
복남이가 미쳤나 봐요. 내일 여자친구랑 여행을 간대요.
뭐? 아, 그럼 회사 출근 어떻게 하고?
아, 모르겠어요. 어쩌면 좋아요.
그러면 안 되지. 앞으로 얼마나 또 고생을 하려고.
어떡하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
복남 씨의 출근을 걱정하며 뭔가를 계획하는 세 사람. 대체 무슨 일을 꾸미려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평소엔 그렇게나 늦잠을 자더니 이른 아침부터 여행 준비를 끝마친 복남 씨. 그런데 어랍쇼? 이거 문이 열리질 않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세 사람이 복남 씨 방에 자물쇠를 걸어둔 건데요.
아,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제발 출근해라. 응?
정말 왜 이러세요? 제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아, 문 좀 열어주시라고요.
한 달만 좀 참아주면 안 되겠냐? 어? 한 달만.
너 회사 간다고 약속하기 전까진 이 문 못 열어준다. 아니, 너 무사히 출근시키려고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한 달만 참으면 된다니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잠시 후 점심 식사를 챙겨 아들의 방으로 향하는 효순 씨.
복남아, 점심 먹고 이제라도 출근해라. 응? 복남아,
아무런 대답이 없자 효순 씨가 자물쇠를 열고 방으로 들어서는데요. 아니, 이럴 수가요. 복남 씨가 사라졌습니다.
김복남!
한편 그 시각 창문으로 도망친 복남 씨는 소영 씨와 함께 여행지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빠랑 처음으로 여행도 오고. 나 오늘 너무 행복해.
아니, 소영아, 나 아까 먹은 게 잘못됐나 봐. 화장실 좀 그만 다녀올게.
그때 복남 씨가 자리를 비운 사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직장 동료 미진 씨였는데요.
뭐야, 이 여자. 무슨 전화를 이렇게 많이 해?
복남 씨가 전화를 받지 않자 문자 메시지를 보내온 미진 씨. 그런데 문자 메시지를 본 소영 씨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대체 무슨 내용이기에 이러는 걸까요? 그날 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복남 씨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 그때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복남한테 연락이 왔어요.
뭐라냐? 얼른 봐라.
당분간 혼자 있고 싶다는 메시지였는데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대체 복남 씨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보름 후 효순 씨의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김복남 씨 안에 계시죠?
아니요. 우리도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김복남 씨한테 연락 오면 경찰에 자수하라고 권유 좀 해주세요. 고발된 이상 시간 끌수록 불리하다는 거 아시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복남 씨가 고발을 당했다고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그때 마당 창고에서 나오는 복남 씨.
아, 하필 이럴 때. 씨.
그동안 가족들 모르게 창고에 숨어 지냈던 겁니까? 대체 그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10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부터 공익근무 요원으로 근무하게 된 김복남입니다.
잘 부탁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복남은 공익근무요원으로 복무를 하게 됐는데요. 얼마 후
복남 씨, 근무복은 어쩌고 사복을 입었어요?
아, 제가 요즘 뱃살이 자꾸 쪄가지고 단추가 꽉 조이는 거 있죠. 네, 다시 신청해서 입고 다닐게요.
김복남은 점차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복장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은 것은 물론 수시로 근무지를 무단 이탈하거나 결근을 한 것인데요.
좀 진짜 전화야. 며칠만 좀 쉬겠다고요.
결국 기관에서는 그를 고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징역형을 선고받은 김복남은 그 이후로도 성실하지 않은 태도 때문에 무려 10년 동안이나 징역과 사회복무를 반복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신분을 감쪽같이 속인 채 말이죠.
오빠, 난 오빠처럼 성실한 남자랑 결혼하는 게 꿈이었다.
왜?
우리 부모님도 오빠가 10년차 공무원이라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 있지?
그래. 공무원 좋지.
김복남의 실체를 몰랐던 소영 씨는 그와 결혼까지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거짓말은 곧 들통나고 맙니다. 미진 씨가 김복남에게 보낸 고발 조치 메시지를 소영 씨가 보게 된 것이죠.
소영아, 무슨 일 있어?
이 문자 뭐야? 오빠 설마 공무원이 아니라 10년 동안 사회복무 요원이었던 거야?
소영아, 아, 내가 속이려던 건 아니고. 아, 나 진짜 한 달 남았어. 한 달 후에 복무 끝나면은 진짜 공부해서 공무원 될게. 어? 정말이야.
지금까지 날 속이고 결혼까지 하려고 했어? 오빠 진짜 너무한다. 다시 연락하지 마!
소영아!
결국 배신감을 느낀 소영 씨는 김복남에게 이별을 고했는데요.
소영아!
소영 씨와의 이별에 큰 충격을 받은 김복남은 출근도 집에 돌아가지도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가진 돈이 없었던 그는 마땅히 갈 곳이 없었습니다. 결국 가족들의 눈을 피해 지낼 곳을 찾던 김복남은 자신의 집 마당 창고에 숨어 지내온 것입니다.
10년 전 사회복무를 시작한 은 상습적으로 복무를 이탈해서 5차례에 걸쳐 징역형을 선고받고 다시 사회복무로 복귀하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렇게 긴 세월 동안 사회복무를 해오던 은 제대를 한 달 앞두고 있었는데요. 이 사실을 모르던 그의 약혼녀가 아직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파혼을 통보했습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은 기한 완료를 한 달 앞두고 또다시 10여일 동안 무단결근을 하고 맙니다. 그동안 최대한 편의를 봐주며 설득을 해오던 기관 관계자들은 하는 수 없이 그를 경찰에 고발했고 결국 은 구속되었습니다.
아, 복남아, 왜 그랬어? 한 달만 버티면 되는데.
아유, 우리 손자 그 고생을 또 어떻게 하노?
엄마, 소영이한테 용서 좀 해달라고 말 좀 전해줘. 어? 아, 이번엔 복무 꼭 맞출 테니까 다음에 다시 또 만나달라고. 알겠지?
아이고, 이놈아, 이제 정신 좀 차려라.
이래도 소용이
성실하지 않은 태도로 무려 10년 동안이나 사회복무요원으로 지내온 김복남. 거짓된 삶은 사랑도 그 무엇도 쟁취할 수 없다는 사실 이제라도 깨닫길 바랍니다.